안녕하세요. 곰탱이 농부입니다. 산에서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곰탱이 농부, 추석을 맞이하여 인사드립니다. 이웃과 함께하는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한가위만 같으라고 말씀하신 옛 조상들의 마음처럼 올 한 해도 풍성한 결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 그동안 보내주신 아낌없는 관심과 격려 덕분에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올 추석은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